국내 금융기관을 사칭한 피싱 사이트가 이 년 새 수십 배로 급증한 것으로 나타나 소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카드사, 저축은행 등에 이어 국민은행을 비롯한 시중은행에서도 고객 정보가 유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피해자가 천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불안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래창조과학부가 오는 이월부터 휴대폰 문자메시지 발신번호 변경을 차단하는 제도를 시행합니다. 이에 따라 문자메시지 발신번호를 악용한 부정사용 행위가 근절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울 아파트 월세지수가 이천오 년 이후 처음으로 하락했습니다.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졌기 때문으로 풀이되며 임대인의 월세 선호 현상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포스코 차기 회장으로 포스코의 권오준 사장이 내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는 삼월 십사일 권오준 사장은 정기 주주총회와 이사회를 통해 포스코 회장에 공식 취임할 예정입니다.